안녕 소시들. 오늘도 즐거운 관리 시간입니다. 제가 컨텐츠가 되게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뭔가 이런 말 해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이 관리 컨텐츠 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다른 컨텐츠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뭔가 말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 뭔가 실수하면 안 되고 뭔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좀 신경 쓰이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는 혼자 관리할 때보다 좀 재밌더라고. <laughs> 진짜 같이 얘기하면서 하는 느낌도 나고. 그래서 저의 좀 작은 바람이 있다면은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관리를 하면서 좀 즐겁게 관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기는 해요. 아무튼 오늘의 관리의 주제는 요즘에 줄기세포가 엄청 핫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옛날에는 뭔가 줄기세포라고 하면은 그거 사기 아니야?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진짜 뭔가 효과적인 부분에서 실체가 없는 그런 느낌이 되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 기술이 급속도로 올라가가지고 진짜 줄기세포 주사도 엄청 핫하고 줄기세포 화장품도 엄청 핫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이런저런 핫한 아이템들이랑 줄기세포 제품을 사용을 해가지고 관리를 해보려고 해요. 세안을 먼저 하고 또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클렌징부터 해줄 건데 제가 오늘 오랜만에 피지 연화제를 써줄 거예요. 원래 그냥 집에 있는 거 엑스로션으로 하려고 하다가 그 요즘에 또 메디필에서 피지 연화제가 핫한 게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바로 사왔거든요. 요거? 완전 새 거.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서 솔직한 첫인상의 느낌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화장솜도 같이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딱 화장솜 팩하기 좋은 재질의 화장솜 있죠? 약간 그 스펀지 같은 그런 재질의 화장솜이 같이 들어가 있고 그것도 볼이 있어야 편할 것 같아요. 이 볼에다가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근데 이 피지 연화제는 절대로 자주 쓰는 게 아니에요. 제 관리 컨텐츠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가끔 하거든요. 이거를 저는 이제 주기적으로 딱 기간을 둬가지고 하는 건 아니지만 한 두 달에 한 번씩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엑스로션은 한 십 분 정도 있거든요. 음, 이것도 십 분 정도 올려준 뒤에 피지를 면봉으로 제거를 해, 하래요. 냄새가 너무 마일드해. 뭔가 엑스로션이랑 비교했을 때 냄새가 너무 마일드하고 약간 그냥 빗물 같은 그런 냄새가 나가지고 효과가 있을까? 뭔가 성분은 되게 좋은데 효과는 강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십 분 있다가 피지가 얼만큼 연화가 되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사 분 남았거든요? 중간 보충 한번 해줄게요. 엑스로션 할 때도 중간에 한번 이렇게 해주거든요. 똑같은 조건을 만들어주겠어요. 지금 딱 십 분 지났거든요? 바로 스크럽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응?
음, 피지가 올라오긴 올라왔어요. 오. 지금 미온수로 깨끗하게 헹궈내줬는데 그 세안할 때 피부 만질 때 그런 느껴지는 잔피지 같은 것도 없고 그 엑스로션이랑 비교했을 때 일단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괜찮거든요. 이게 오늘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가지고 만 사천 얼마에 샀었는데 엑스로션이 삼백오십 밀리리터에 육만 원 정도 하니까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피부 예민하신 분들이 엑스로션 썼을 때 염증나고 그런 부분들도 있어가지고 왠지 이거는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드네요. 원래는 거실에서 할까 하다가 조명 너무 심한데? 어때요? 아까보다 조금 낫죠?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관리의 핵심인 줄기세포를 써볼 건데 이게 셀 바이탈 셀 프로그램이에요. 이거 제가 처음에 사용할 때 굉장히 혹했던 포인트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또 알고 바르는 거랑 모르고 바르는 거랑 또 너무 다르기 때문에 살짝 말씀을 드리면은 차움이라고 청담동에 엄청 유명한 프리미엄 센터가 있어요. 이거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건강검진도 하고 피트니스, 에스테틱 이런 좀 안티에이징에 포커스된 것들을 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비싸요. 그래가지고 진짜 막 돈 많은 청담동 사모님들이나 뭐 연예인, 뭐 대통령 이런 사람들이 관리받으러 가는 데인데 거기 에스테틱에서 사용하고 있는 성분이에요. 차로 시작하는 데가 다 같은 라인이거든요. 차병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차움, 차바이오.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줄기세포들이 다 차바이오에서 만드는 건데 우리는 요거를 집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저는 이 점이 굉장히 후킹이 되더라고요. 요즘에 이거를 바이오 에스테틱이라고 하는데 요 에버셀 하나로 바이오 에스테틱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일단 얘를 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동결 건조된 볼 그리고 앰플 이렇게 두 개로 돼 있는 거예요. 요 해바라기 모양에 각각 하나씩 들어있어가지고 일곱 개가 들어있고 또 이게 네 개가 있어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딱 사 주 동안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쓸 때는 먼저 이 볼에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펌핑을 하고 기다리면 볼이 녹거든요. 이거를 잘 섞어가지고 그대로 얼굴에 바르면 돼요.
이렇게 발라주고, 저는 오늘 조금 빡시게 관리를 할 거라서 기계로 흡수시키는 거를 좀 도와줄게요. 사실 이거 다 리포좀 공법이 적용돼 있는 거라 가지고 다른 애들보다 흡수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그냥 바르실 때는 그냥 기초 바르듯이 손으로 흡수시켜도 충분해요. 하지만 저는 오늘 좀 빡시게 또 겟관리이기 때문에 이게 사용감이 굉장히 라이트하거든요? 끈적임도 별로 없고, 근데 광이 살짝 돌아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보습감은 너무 좋은데 뭔가 외출할 때 바르기에는 살짝 불편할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나이트 케어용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사실 제가 이 유튜브 시작할 때 그때 한 사 년 전부터 이 줄기세포 관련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뭔가 이 비싼 가격에 비해 효과가 없다 이런 느낌이 되게 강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기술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지금 한 오 주 정도 썼는데 원래 이런 말 잘 안 하거든요. 피부가 진짜 어려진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또 제가 특히 얘를 또 신뢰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그 성분이 차바이오에서 줄기세포만 사십 년을 연구해가지고 만든 성분이 여기 들어갔다고 해요. 또 국내 최초로 피부 줄기세포 배양액 특허를 받기도 했고, 그리고 또 니도겐이라고 이게 또 쉽게 말하면 단백질 성분인데 이거를 국내 최초로 화장품에다가 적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다 바르면 이런 모습. 그 다음에 크림은 바르기 전에 오늘은 모델링 팩을 먼저 해줄 거예요. 왜냐면 오늘은 앰플이 메인이어가지고 이 줄기세포를 모델링 팩으로 가둬준 다음에 크림은 마무리로 발라줄게요. 제가 지금 토리든이랑 협업을 하고 있잖아요. 모델링 팩 만드는 거를. 솔직히 말하면 이번에 협업할 때 그러니까 제가 터치할 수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는데 뭐 제품의 방향성이라든지 그리고 성분 이런 것들을 진짜 저의 의견을 되게 많이 들어주셔가지고 감사하더라고요. 제품도 아주 잘 나온 것 같아. 모델링 팩 하기 전에는 꼭 머리를 묶어주고, 이번에 두 가지 라인을 만들었거든요. 이거는 수분 라인이에요. 그리고 토리든 하면 또 히알루론산이잖아요. 요거는 일반 모델링 팩이랑은 좀 달라요. <laughs> 진짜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는 느낌? 그리고 되게 쫀쫀한 고무팩이에요. 그리고 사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 조절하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물 조절 선도 또 따로 만들어가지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제가 쓰는 그 스파츌라 말고 요런 짧은 스파츌라가 초보자분들은 오히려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아무개도 그렇고. 크림 바르듯이 얼굴에다가 슥슥 발라주면 되거든요. 사실 저는 살짝 답답한 감이 있긴 한데 초보자분들은 이게 더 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했어요. 음. 짜잔, 이렇게 팩까지 뗀 모습이고, 그 다음에 오늘 이 마무리 크림은 발몽에서 나온 신상 크림으로 발라줄 거예요. 요거는 제가 산 거는 아니고 저번에 그 발몽 신상 선크림 샀는데 거기서 이제 같이 딸려온 거. 이거 제가 몇 번 발라봤거든요. 근데 진짜 발몽 기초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이엔드 기초들 중에서 밸런스가 가장 그 육각형이 잘 맞지 않나. 물론 가격이 들어가면 움푹 파이게. 그리고 이 발몽이 샵에서 많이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향이 또 한몫해요. 이걸 딱 발라주잖아요? 그럼 진짜 막 대접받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팍 들어. 음. 음. 너무 좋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관리의 결과를 봐야겠죠? <laughs> 돼요. 그럼 오늘 관리도 끝!